유목민의 아침, 조철호. 옷을 벗고 잠자리에 든 지는 오래전의 일. 어제는 그래도 신을 벗고 잠을 잤다. 노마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. 저 들녘 끝에서 떨어지는 것은 버려지는 것임에 화들짝 놀랐을 것이고, 배고픈 육신보다 외로운 영혼이 더 견딜 수 없음을 비로소 깨달아 무리를 찾아 헐떡이며 오고 있을 것이다. 자갈밭도 얼어붙은 삼동이지만 마른 풀 몇 잎 연명은 되니 지난번처럼 잊을만 하면 나타날 것이다. 해진 자리에 달가고 밤마다 새 별이 돋지만 먼 길을 걷기엔 좀만 못하여 떠나는 일 또한 짐이 된다는 것을 함께 늙은 몇 놈들은 알아 자비하는 나를 곁눈질 하고 있다. 고약한 꿈을 꾼 날 아침 돌팔매 세 번 허공에 날리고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향하여 이마를 세 번 치고 나면 마음은 다시 평화로워 지평이 보이지만 다다를 곳 오늘따라 아득하다. 그러나 어쩌랴, 살아있는 한 떠나야 하는 이 질긴 숙명의 길을 차마 거역할 수 없어 다시 말 등에 오르면 오 천지간 나를 반기는 이 기운, 가다 육신의 힘 다하여 쓰러진다 해도 몸은 풀뿌리로 살아나 대지를 덮고 영혼은 눈 밝은 한 마리 수리로 되살아 이 광야 지키고 있으리. 아직 나타나지 않는 노마도 기다려야 하느니.